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나라신궁 이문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계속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솔직하시네요.
네. <laughs> 그래서 사실 제가 오늘도 또 궁금한 사람이 있어서요. 사주만 가져왔습니다.
그렇겠죠, 네.
네, 이 사람은 진짜 개인적으로 궁금증이 많은 사람이어서 이 사람의 성향, 이 사람은 어떻게 컸는지부터 어떻게 이런 사람이 됐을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사주 불러드릴게요.
알겠어요. 이분이 흩어지는 사주가 있네. 이분은 고집이 굉장히 세요. 뚝심도 있는 스타일이고. 근데 문제는 이 68년이잖아요?
네.
이 무신생들이 원숭이띠들이 조금 그런 게 있어. 뭔가가 잘 되다가 흐트러져. 끝이.
뒤끝이 약간, 뒤침이 약하다.
그렇지. 그렇지. 잘 나가다가 또 흐트러져. 아니면 누가 뺏어가. 훔쳐가. 누가 물을 흐려놨어. 이런 걸 갖고 있어. 그래서 이분이 아무리 뚝심이 있고 잘 해 나가더라도 결국엔 누구로 인해서 아니면 본인의 판단에 의해서 자꾸 뭔가가 긁어부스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어요.
타고나기를
이분은 기운 자체는 굉장히 탄탄한 사람이야. 그리고 감정이입이 별로 없어. 감정으로 회딱회딱 이런 사주는 아니야.
이성적이구나.
이성적? 이성적?
감성적인 거에 반대니까.
이성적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을 것 같아. 그냥 로봇 같아.
로보트요?
로보트가 이성이 있어요?
없죠.
로봇 같아요. 맞춤형으로 이렇게 길러진 것 같은, 자란 것 같은, 틀에 딱 가둬서 만들어진 인간? 뭐 이렇게 보여. 로보트야? 아무튼 이제 우린 조기교육이라고 하잖아.
<laughs> 로보트는 아닙니다. 네.
근데 예전에 보니까 초등학생인데 막 초등학교 1학년인데 학원 갔다가 10시에 집으로 오고 이러는 애들도 있더라고.
그쵸.
초등학교 1학년짜리가. 그러니까 그런 관리와 교육과 이런 게 울타리 안에서 다 이루어졌다? 바운더리가 딱 정해져 있다? 어릴 때부터 쭉 그래왔어.
선생님 만들어진 인간 같다. 그럼 타고난 기운은요, 선생님?
타고난 기운은 워낙에 이 사람이 원래 이 사람을 얘기하면 되게 소프트한 사람이야. 그리고 되게 감성적인 사람이야.
원래는?
근데 그게 자라는 환경에서 다 무너졌어. 그러면 안 돼! 뭐 이거 있잖아. 그러면은 절대 안 돼! 완전히 꽁꽁 이렇게 묶여있는 형국이라고 봐야지. 그렇게 자란 사람이야. 그래서 그렇게 잘 길러졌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 근데 이분이 지금 이렇게 들여다보면 눈동자에 감정이 별로 안 보여.
네.
우리가 좋으면 아, 눈동자 웃잖아. 화가 나면 막 레이저 나오고, 이분한테 그런 느낌이 별로 없어.
뭐 좋다고 해야 되는 건가요?
좋지 않은 거야.
아,
본인은 굉장히 소프트하게 감정적인 사람이었는데 그거를 죽인 거잖아. 그랬으니 우리가 꼬집으면 아파야 되잖아.
네.
아파! 이래야 되고, 또 배고프면 아 배고파! 이래야 되잖아. 근데 그런 거를 못하고 자란 거야.
아, 티를 안 내고 굉장히 어른스럽게 컸네요.
그치. 정해진 루트 안에서만 살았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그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어, 이 사람 주변에. 근데 경제적으로는 문제는 전혀 없어 보여.
경제적으로.
워낙에 가진 게 많다? 그냥 깔려있다?
어, 그래요? 타고난 건가요, 그것도?
이거는 뭐 부모자에서 내려오는 거겠지.
어.
일확천금으로 어디서 생긴 게 아니니까.
그럼 본인의 금전은 운은 어때요? 타고난 것도 좋은데 본인이 타고난 금전은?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끝 마무리가 약하다.
네.
그러면 결국엔 뭐 상속을 받았던 뭐를 했던 간에 이게 자기 스스로 깨먹는 게 생기겠지. 그게 일이 됐던 사람이 됐던 뭘로든 간에 내가 이 판단으로 잘못해서 깨진다, 부셔진다, 흩어진다.
어, 그래요. 그러면 거지가 된다는 건가요?
거지?
돈이 깨지면 없어지는 거니까.
아니 그렇다고 그래도 뭐 다 없어지겠어?
아, 일부만.
그치? 어느 정도는 이제 유지를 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얘기지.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이분이 재벌 같거든?
재벌이요? 그런 게 나와요, 선생님?
왜냐면 이 사람이 있잖아. 금전복이 있어.
네.
그래도 그 크기가 보여요.
선생님 눈에.
이 사람이 얼마만큼의 자산을 갖고 있을지, 크기가 얼마나일지, 그냥 좀 흥청망청 쓰면 없어질 돈인지, 아무리 흥청망청해도 없어질 돈이 아닌지 정도는 이 사람 기운에서 다 나오거든.
네.
이분이 아무리 도박을 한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그렇게 쉽게 없어질 돈은 아니야.
그 정도로 돈이 많구나.
사실은 선생님이 재벌이란 말을 했으니까 제가 좀 재벌이 궁금해서 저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이분은 일단 삼성의 3대 회장인 이재용 회장님의 사주입니다.
그래.
그럼 사실 궁금한 게 선생님이 재벌의 사주라고 말해주셨으니까 재벌의 사주는 제가 또 주워 듣기로는 틀림이 없다. 재벌의 사주는 이상이 없다. 이 사람 사주 이상이 없나요?
이상이 없다?
네. 틀림이 없다.
뭐 재벌이 맞냐 이거야?
그쵸?
재벌은 재벌이지. 왜냐면 우리가 옛날부터 이게 어떻게 보면 고춧가루 같은 얘기지만 옛날에 전해 내려오는 얘기는 가난한 집에서는 가난을 대물림한다고 그랬어. 부잣집에서는 부자로 사는 걸 대물림하는 거야. 근데 재벌들은 망해도 3대가 먹고 산대잖아. 그러니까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사이즈의 얘기는 아니지. 근데 이 사람만의 복이냐? 그거는 아니지. 선대에서부터의 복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의 현재에 이분이 갖고 있는 거지. 또 그 다음 사람한테 주자가 이어지겠지. 어차피 가족들한테 이어지지 남한테 이어지진 않잖아.
그쵸.
당연한 거잖아. 그러니까 그 뿌리에, 그 줄력에 기운으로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 이 사주로 똑같은 사주가 있어. 근데 한 분은 재벌이고 한 분은 그지인 사람도 있지.
그것도 대물림 되기 때문에
그치. 조상의 내력이 틀리잖아.
사주만 가지고 나는 건 아니다.
그럼요. 본인이 그 집안에 그런 기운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쌍둥이도 뭐 몇 초 차이로 다른 인생을 살잖아. 그래서 사주를 보면은 몇 초까지 보나?
안 보죠.
안 보잖아. 그냥 시까지 2시면 2시 이렇게까지만 얘기하는데 왜 이들이 틀리게 살겠어. 누구는 친가의 기운으로 살고 누구는 외가의 기운을 많이 받아서 살고 하기 때문에 갈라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 이 삼성가에도 누구는 친가의 기운, 누구는 외가의 기운 이렇게 받아서 각자 살아가는 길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재벌에서 태어났다고 꼭 재벌로 산다? 그건 아닐 수 있지. 시집을 가서 그냥 현모양처로 살 수도 있고, 그건 이제 자기가 뭘 갖고 태어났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제가 그럼 좀 궁금한 게 사실은 이제 나라의 운기를 점칠 땐 흔히 대통령의 기운으로 점친다고 하잖아요.
네.
기업의 운기, 선생님은 또 이런 제과집 중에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운기로 봤을 때 오너의 기운을 많이 타나요?
네.
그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사실 궁금한 게 어차피 이재용 회장님은 잘 먹고 잘 살겠지만 이 또 투자자들, 우리 삼성전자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주식이거든요. 이게 10만 원을 뚫었어요. 그리고 오늘 촬영일자 기준으로 99,700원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나 주식 잘 몰라. <laughs> 좋지 않아요.
기운만 놓고 봤을 때.
이렇게 얘기하면 지금 이 주식 사신 분들 난리 나는 거 아니야?
이미 많이 올라가 있는 위치거든요.
좀 다운이 되지 않을까.
떨어질 것 같다.
네.
이재용 회장님의 기운을 봤을 때도 그런가요?
그걸 보고 얘기한 거죠. 오너의 기운을 탈 수밖에 없어요. 이건 당연한 거야. 수장이잖아. 그죠? 수장의 기운이 다운이 되면 같이 다운이 됐다가 또 up이 되면 또 같이 up이 되는 거니까. 근데 지금은 좀 하락세라고 보입니다.
좋습니다. 사실 어디까지나 그냥 운기를 가지고 재미로 본 거기 때문에 투자를 조장할 의도는 없다는 거.
네. 그럼요. 저는 그런 거 몰라요.
이 영상을 보고 뭐 투자를 했다 이런 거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안 되죠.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그래도 굉장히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고 계신 분입니다.
네.
이재용 회장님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
조금 더 굳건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원래 사람이 천성은 못 바꾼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굉장히 정도 많은 신 분이고, 그러다 보니 이 재벌가의 교육을 당연히 받고 자라서 그래야 돼라는 게 정해져는 있지만 그 안에 내면에서는 굉장히 싸우실 거란 말이지. 인간은 누구나 양면성을 갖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탄탄하게, 또 냉정할 때는 또 냉정하게, 또 풀어줄 때는 풀어주는 상황에서 이게 좀 조금 더 강하게 이끌어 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좀 휘청휘청하는 게 보이거든.
이분 영상을 보신다면 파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저는 오늘도 쌤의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